나도 보여줘?
아니, 앞으로 보여줘.
오십, 육십 도.
응. 됐어. 이제 오십팔 도 보여줘. 아니, 아니, 너무 가까워. 예, 아이스 아메리카노 세, 세 잔 주세요. 아, 이거 잘, 잘 맞았다. 오십팔 도가 백삼십 봐야 되겠네. 오십사! 오십사 도. 됐어?
브릿지스톤.
음. 그러니까 손을 딱 가리고 아이언을 딱 앞에다 놓으면 홀인원 하는 비법 알았다 그러고서 홀인원 한 다음에 뒤에다가 뒷딱 치는 거 욕 먹었어. 아이씨, 욕 나오네. <laughs> 난 또 뭐라고 그러면.
오십 에프. 오십 에프.
뭘 두 팔 놨다고 존나 치고 있어. 한 번씩만 쳐. 야, 잘 맞았다. 다음.
샷.
다음 거 이제. 너 아까 그거 몇 나왔어? 오, 오사가?
오십.
백오십?
백사십.
됐어.
원채.
아, good shot.
성환아, 이거 오십팔 도거든? 너 이거 한번 쳐봐.
육 번. 이거 뭐야? 아이언. 아이언도 보여줘.
앞에 t100.
응.
t100.
t100. 공, 브릿지스톤. 오케이, 오케이. 단점이 뭔지 알아? 쟨 백부터 오륙십까지를 형 한 채 갖고 열세 개, 열세 샷을 만들어야 돼. 채 하나를 가지고.
와, 잘 맞았다.
삼백이 왜?
한백이가 팔 번 채 하나 갖다 치더라고.
육 번이야?
네, 됐어요. 사 번.
잡혔다. 응. t100. 응. t100.
t100. 브릿지스톤. 사 번, 씨발. 오백삼십사.
잘못됐네 저거.
잘못됐지. 투온하긴 좋지. 파오는 유리하지 아무래도.
야, 잘 맞았어?
좋다 이거.
와.
너무 잘 맞았는데?
내 드라이버
이거 너무 잘 맞았는데? 이거 너무 잘 맞았는데?
내 드라이버보다 많이 나가. 거의 하나도 못 맞추는데.
아, 우리 장타자님 휴식 중이시네.
힘들어요. 힘들어, 힘들어. 어.
삼백 한번 치셔야죠.
아, 힘들어, 힘들어. 이따가 게임하면서 칠게. 아, 힘들어. 아.